너무 뜨거워. Bye. 커다란 성. 거의 길바닥 체험을 고기가 있고요. 왔습니다. 너무 뜨거워. 미친 듯한 뜨거움이야. 제디루앙.
저 나무 진짜 특이하다.
어떤 나무?
바오밥 나무 같았어. 아까.
제 코끼리가 떠받치고 있어. 어. 떡볶이. <laughs> 아, 근데 이거 폭발해가지고 약간 난장판인데 일단 떡볶이를 먹겠습니다. 굉장히 조그매요. 떡. 역시 떡볶이. 근데 너무 조금이에요. 일단은 어, 귀가, 부처님 귀가 좀 계속 인상 깊어서 그래서 이 귀를 이용해서 뭔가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치앙마이에서 요가를 해보려고 캄빌리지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이 호스텔이 지금 어, 오픈 전이라서 일단은 방콩아웃에 가보려고 합니다. 아트센터라고 해요. Bye. <laughs> It's okay. 방콩아웃이 닫아버렸어요. 오늘 닫는 날이라고 하네요.
Three people. One, two, three.
다섯 시가 다 되어간 시간에 이르러서 아수안덕이라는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큰 나무가 보이고요. 커다란 황금 제디 돔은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방을 봐도, 어, 묘지처럼 하얗게 되어 있어서 뭔가 게임 세상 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 해가 비쳐가지고 황금빛 불탑이 되게 빨간색으로 빛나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해가 지고 있습니다. 벌써 오늘 하루도 다 갔다. 조금 난장판이지만 이성급 숙소입니다. 게스트하우스고요. 그래도 다행히 에어컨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이쪽에 변기랑 샤워시설이 같이 있는 데인데요. 여기가 이렇게 미닫이식이고 밖에, 어, 바로 도로가 있어서 거의 길바닥 체험을 할 수 있어요. 거의 지금은 좀 나아진 편인데 아주 시끄럽습니다. 카오소이입니다. 치앙마이의 대표 음식 중 하나입니다. 여기는 로컬 식당인데요. 개미, 개미 보이나요? 개미가 기어다니는 등 위생이 저 세상이지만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고기가 있고요. 면이 있습니다. 아니, 개미가 너무 신경이 쓰이는데? 드디어 다시 호텔로 왔습니다. 이렇게 침대가 있고요. 오, 제법 넓네요. 오, 단주대랑 수영장. 태국에서 팔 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니, 아까 전에 여기 밖에 나가봤거든요. 어, 얼굴 왜 이렇게 벗지? 일단 바깥입니다. 아니, 겉으로 보기에는 맑아 보이는데 나가보면은 약간 매캐한 공기가 있어요. 지금 화전 기간이라서 어, 공, 다 산에 태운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뿌예요. 오늘 아침 메뉴입니다. 음, 망고스틴하고 이거는 그 도이인타논 갔을 때 엄마가 사신 바나나인데 엄청 깜창색이 돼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이렇게 고프로 사면은 원주님처럼 어, 브리핑 잘할 줄 알았는데 어, 참 쉬운 게 아니네요. 유튜버 쉬운 게 아니다. 뭐 그렇다는 이야기 먹겠습니다. 첫 차트라면입니다. 어디? 왜 안 나오죠? 공차인데 뭔가 대만에서 먹어본 맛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와우. 맛있나네. 버블인데 빨대를 바꿔야겠다. 네, 여기는 왓젠요시라는 님만해민 쪽에 있는 사원에 왔습니다. 란나 시절에 있던 저 부조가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이쪽에 있는 탑이 불당이라고 하고요. 여기에는 이런 뱀이 쓰인 나가가 많습니다. 제 생각에 해리포터에 있는 나기니가 여기서 유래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태국은 독특하게 어, 승려들의 등신, 네, 상이 되게 많습니다. 기도를 드리는 분들이 계시고요. 예, 왓젠요 사원 앞에 있는 상점인데 음, 전부 불교 관련 용품이에요. 먹을 것도 있고. 근데 전체적으로 약간 어둡습니다. 저는 이 앞쪽에 있는 이거 하나 사야겠어요. 코쿤카. 지금 와불상 하나 샀어요. 이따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왔는데 뷔페가 구십구 바트예요. 가보려고. 지금 랑미버거에 왔고요. 저는 락킹인헬이라는 걸 시켰는데 어, beef로 선택했고 붓기는 medium으로 선택했습니다. 슬픈 점은 여기는 맥주 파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맥주를 다섯 시부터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콜라로 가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캄빌리지에서 쓰리디를 다 만들고, 다 만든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 하고 지금 어, 샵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망라이 왕국의 탑입니다. 네, 물이 너무 시원해 보이죠? 지금 두 시인데 어, 너무 더워요. 땀이 나가지고 일단 저는 과일 이거 삼천이백 원 어치 샀고요. 에스피 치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치킨 한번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가고 있습니다.
저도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네, 괜찮아요. <laughs> 충분합니다.